최근 영덕에서 진드기에 물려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이른바 SFTS 증상으로 어르신 두 명이 숨졌습니다. SFTS는 가을까지 유행하는 감염병으로 야외 활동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덕에서 진드기 매개 감염병, 일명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으로 이달에만 벌써 두 명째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지난 일 일 육십 대 A씨에 이어 이십일 일에는 칠십 대 남성 B씨가 숨졌는데 농사를 짓는다는 공통점을 제외하면 이들의 정확한 감염 경로는 현재까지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에스에프티에스는 매개충이 작은 소피 참진드기에 물린 뒤 최대 보름까지 잠복기를 거쳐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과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높은 치사율에 백신이나 치료제도 없어 더욱 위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에스에프티에스의 치명률은 십이에서 사십칠 퍼센트. 자칫 방심하면 생명을 잃을 만큼 높은 수치인데 지난해 경북에서는 스물다섯 명의 환자가 발생해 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때문에 영덕군 보건소는 농업이나 등산처럼 장시간 야외 활동을 할 때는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복장을 입고 가급적 해충 기피제를 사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바깥에 나가실 때 논이나 밭에서 일하시거나 아니면 야외로 놀러 가실 때 긴팔이나 긴 옷 그리고 모자를 쓰셔서 피부를 노출시키는 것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 나가시기 전에 해충 기피제를 뿌리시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진드기에 물렸을 경우 즉시 의료기관에 방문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진드기에 물렸을 경우에 그거를 억지로 이렇게 제거를 하면 진드기 일부가 우리 피부, 피부에 남아있어서 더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진드기에 물렸을 경우는 손을 대지 마시고 바로 인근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영덕군 보건소는 하반기 예산 오천만 원을 투입해 지역 내 농가 이만 가구에 진드기 기피제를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